여러분, 매달 통장에서 이백만 원이 그냥 사라진다면 잠이 오시겠습니까? 저는 대구에 내 집 한 채 마련하겠다고 집값의 팔십 퍼센트를 대출받은 소위 영끌족입니다. 남들이 들으면 밤잠 설치겠다고 걱정하죠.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 매일 밤 아주 꿀잠 잡니다. 제가 강심장이라서요? 아니요. 저도 처음엔 무서워 죽는 줄 알았습니다. 하지만 딱 하나, 자본주의의 비밀을 깨닫고 나서는 생각이 백팔십 도 바뀌었습니다. 오늘은 빚더미에 앉은 제가 왜 대출 원금을 최대한 늦게 갚기로 결심했는지 그 위험해 보이는 생존 전략을 이야기해보려 합니다. 제 주변 친구들, 가족들 다 똑같이 말합니다. 야, 금리가 삼 퍼센트 후반인데 미친 거 아니야? 허리띠 졸라매서 빨리 원금부터 까야지. 맞는 말입니다. 저도 삼십 대 가장인데 왜 그 압박감이 없겠습니까? 팔십 퍼센트 레버리지, 솔직히 미친 숫자 맞죠? 하지만 저는 남들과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. 이 빚 죽을 때까지 최대한 늦게 갚자. 포기한 게 아닙니다. 이게 제 자본주의 생존 전략의 제일 원칙이기 때문입니다. 이유는 간단합니다. 우리가 은행에 갚아야 할 건 가치가 아니라 바로 숫자이기 때문입니다. 쉽게 예 하나 들어볼까요? 짜장면입니다. 옛날에 삼, 사천 원이면 먹었는데 지금은 칠, 팔천 원 하죠? 짜장면 양이 두 배로 늘었나요? 아니면 맛이 두 배로 좋아졌나요? 아니요. 짜장면의 가치는 그대로입니다. 단지 돈의 가치가 녹아내린 겁니다. 이걸 우린 있어 보이게 인플레이션이라고 부르죠. 은행 빚도 똑같습니다. 제가 빌린 돈이 오억이라고 칩시다. 은행은 저한테 십 년 뒤에도 딱 숫자 오억만 가져오라고 합니다. 그런데 십 년 뒤에 오억이 과연 지금의 오억만큼 귀한 돈일까요? 아마 그때의 오억은 지금의 이, 삼억 가치밖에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저는 깨달았습니다. 인플레이션 시대에 현금을 쥐고 있는 사람은 바보가 되지만 고정된 원화빚을 깔고 앉아 실무자산을 가진 사람은 시간이 갈수록 승자가 된다는 걸요. 제가 갚아야 할 빚의 무게는 제가 아무것도 안 해도 시간이 알아서 줄여주고 있습니다.
물론 대출이자 삼 퍼센트 후반, 적은 돈 아닙니다. 피 같은 돈이죠. 하지만 저는 이 이자를 비용이 아니라 시간을 사는 값이라고 생각하기로 했습니다. 생각해보세요. 지금 뼈 빠지게 야근해서 번 가치 높은 현재의 돈으로 나중에 갚아도 되는 똥값 될 미래의 빚을 미리 갚는 거. 저는 그게 더 큰 손해라고 계산기를 두드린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원금을 갚을 돈이 생겨도 은행에 가져가지 않습니다. 대신 그, 그 돈으로 진짜 자산을 삽니다. 원화 가치가 폭락하고 경제 위기가 와도 우리 가족을 지켜줄 수 있는 강력한 방패를 만드는 거죠. 이게 바로 팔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 영끌족인 제가 불안에 떠는 대신 웃으면서 잠들 수 있는 이유입니다. 그럼 도대체 빚 안 갚고 무슨 자산을 사는데? 궁금하시죠? 다음 영상에서는 제 포트폴리오의 핵심인 달러와 미국 주식 이야기를 아주 솔직하게 까보겠습니다. 저의 이 무모한, 무모해 보이는 영끌 생존기가 성공할지 실패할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저의 실험을 지켜봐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